안녕하세요. 이번 발표를 맡게 된 가락초등학교 3학년 차정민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발표할 주제는 일상 속에서 찾은 과학 이야기인 구름이의 일생 이야기입니다. 네, 제 목차인데요. 첫 번째로 일상의 물음표 던지는 일상 속에서 일상의 물음표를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활하며 궁금하거나 이해가 안 되는 점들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일상 속 궁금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에서 알아봤던 궁금한 점이나 작은 현상들에 대해 그런 것들을 풀어보도록 하죠. 세 번째로 상상력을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아봤던 사실에 저만의 생각을 넣어 특별한 생각으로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이의 일생 이야기, 일상의 물음표 던지기인데요. 이 이야기는 가족이 함께 차를 타고 나들이를 가던 중 갑자기 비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 동생이 "오빠, 비는 왜 오는 거야? 라고 물어봐 그건 구름이 너무 뚱뚱해져서 다이어트라는 거야 라고 대답해 준 뒤 영상으로 만들어 대답해 주었습니다. 영상 시청하고 가시겠습니다. 구름이의 일생 이야기. 예! 안녕, 나는 구름이야. 일단 내가 어떻게 태어난지 알려줄게. 나는 금강의 물이었어. 다른 친구와 다름없이 금강을 달리고 있었지. 그날은 유난히 태양이 쨍쨍했어. 어? 내 몸이 가벼워지기 시작했어. 그러더니 내 몸이 기체인 수증기가 된 거야. 수증기가 돼서 둥실둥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그러더니 산에 올라가는 바람이 불고 뭉쳤지. 그렇게 나는 다시 작은 물방울이 되었지. 적어도 그때까지는 다롱이 할아버지께서 말하신 구름이 될지 몰랐어. 적어도 이때까지는. 어떤 사람이 나를 보며 어? 구름이다! 하는 거야. 그때 나는 내가 구름이라는 걸 알았지. 그리고 하늘에 있는데 내가 물을 많이 먹어서 내가 너무 뚱뚱해졌지. 그래서 나는 다이어트를 하기로 했지. 그때는 가뭄시기였어. 그리고 나는 드디어 다이어트를 했지. 그래서 나는 비가 되어 떨어졌어. 식물은 비를 먹고 목을 축였지. 그런데 목이 말라 다 죽어가는 식물이 인사를 했어. 그리고 어떻게 됐냐고? 똑같은 일이 반복됐어. 얘들아, 하늘을 봐. 나는 지금 너 머리 위에 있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자. 그럼 안녕.
지구의 물은 왜 줄지도 않고 많아지지도 않나요? 지구의 물은 강, 수증기, 구름, 비, 강 순서로 돈단다. 구름은 수증기인가요? 아니, 구름은 작은 물방울 떠 있는 거야. 아, 네, 감사합니다. 구름은 중요해요. 구름은 중요합니다.
네, 두 번째로 물의 순환 과정, 일상 속 궁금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동생은 비가 왜 내리는지에 대해 궁금했나 봅니다. 네, 물의 순환 과정, 그 속의 신비로움인데요. 물은 호수, 강 또는 바다에서 증발하여 수증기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작은 물방울이 되어 구름이 되지요. 그리고 응결핵을 중심으로 뭉쳐 큰 물방울이 되고 땅으로 떨어집니다. 우리는 그것을 비라고 합니다. 네, 물의 순환 기능인데요. 물이 용매 역할을 하여 영양염류 등을 이동시킵니다. 이 말의 뜻은 물이 영양분과 소금 등을 녹여서 옮긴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증발과 강우를 통해 열에너지를 이동시킵니다. 그리고 강우를 통해 미세먼지를 가라앉죠. 물의 순환, 응결핵이란? 아까 응결핵이란 단어가 나왔는데요. 응결핵은 대기 중에 수증기가 응결할 때 중심이 되는 작은 고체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바다에서 물보라친 후 떠다니는 작은 소금 쪼가리 등인 해염 입자, 그리고 연기가 우리가 난로를 피운 난 후 나는 연기에서 만들어지는 연기 입자, 그리고 우리가 매일 밟고 다니는 땅에서 나는 미세 입자 등이 있습니다. 네, 물의 순환 과정에서 과학을 발견하다 일상 속 과학인데요. 지금까지 말한 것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은 돌고 돕니다. 우리는 그 과정을 물의 순환 과정이라고 합니다. 응결핵 역할, 인공강우 기술인데요. 우리가 구름에 응결핵을 직접 뿌려서 비를 내리게 하는 기술입니다. 물의 순환 과정이 없었다면 우리는 태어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지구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 매우 뜨거운 행성이었으나 비가 와서 식어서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는 지구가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비의 역할과 기능, 미세먼지 완화인데요.
미세먼지 많은 날 비 한 번 오면 미세먼지가 완화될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네, 제가 상상하는 미래기술 상상력 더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찾아본 현재 기술인데요. 인공강우 기술입니다. 구름에 응결, 예를 들어 드라이 아이스 등을 뿌립니다. 그리고 큰 물방울을 만들어 비를 내리게 하는 기술입니다. 제가 찾아본 현재 기술인데요. 빗물 저금통입니다. 버려지는 빗물을 모아 재활용하는 기술인데요. 산사태 방지 효과, 물 부족 문제 등을 해결 가능합니다. 보통은 이 물로 텃밭 농사를 짓는다고 하네요. 제가 상상하는 미래기술 첫 번째인데요. 빗물 이용 기술입니다. 빗물을 정화하여 먹을 수 있는 물, 쓸 수 있는 물로 만드는 기술입니다. 제가 상상하는 미래기술 두 번째인데요. 바닷물 민물화 기술입니다. 바닷물을 끓여 소금과 민물로 분리하고 소금은 활용하고 민물은 정화해서 활용하는 기술입니다. 네, 일상 속에서 과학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상을 관찰합니다. 일상 속 작은 현상 또는 경험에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두 번째, 물음표를 던져봅니다. 생활하며 궁금하거나 이해가 안 되는 점들을 질문해 보세요. 해결 방법을 찾아봅니다. 궁금한 내용을 검색해보거나 책을 찾아서 알아보세요. 자신만의 생각을 더해봅니다. 새롭게 알게 된 내용에 나만의 생각을 넣어 특별하고 새로운 생각으로 만들어 보세요.
2분 남았습니다.
과학은 일상 속 작은 물음표, 왜? 라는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물음표를 던져보세요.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가락초등학교 3학년 차정민이었습니다.